더 카트렌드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강력하고 눈길을 사로잡는 혁신적인 기계들을 소개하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단순히 자동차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늘로 날아올라 지배력과 정밀함을 정의하는 기계를 탐험하려 합니다. 바로 새로운 투톤 그레이와 블루 색상의 이천이십육 년형 mh 육십 알 시호크입니다. 이건 일상적인 차량이 아니라 바다의 사냥꾼, 미래 해군 전력을 위해 설계된 헬리콥터이며 오늘 우리는 왜 이 항공기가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지 세부적으로 알아볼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시호크는 이미 전설적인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업그레이드입니다. 공식 명칭은 mh 육십 알로 이 헬리콥터는 오랫동안 해군 항공의 중추로 자리 잡으며 다재다능함과 전장에서의 성능으로 신뢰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에 들어서 시호크는 거대한 도약을 이뤄냈습니다. 첨단 기술, 최첨단 센서, 스텔스 영감을 받은 디자인 개선, 그리고 대담한 투톤 그레이와 블루 도색으로 시호크는 단순한 잠수함 킬러가 아니라 공중 우월성을 상징하는 존재로 거듭났습니다. 공학적 한계를 뛰어넘는 기계를 사랑하는 이들에게 이 헬리콥터는 감탄할 만한 걸작입니다. 첫인상부터 외관 마감은 단순한 군용 헬리콥터가 아님을 보여줍니다. 투톤 그레이와 블루 색상은 시각적으로 강렬할 뿐 아니라 실질적인 목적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레이는 넓은 바다 위에서 수평선과 완벽히 어우러져 은폐 효과를 주고, 블루는 해양 정체성을 상징해 시각적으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대낮에 활주로 위에서 이 도색은 전술적이면서도 세련된 존재감을 뽐내며 공기역학적 구조와 맞물려 공격적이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하지만 시호크는 단순히 외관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성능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업그레이드된 제너럴 일렉트릭 티 칠백 엔진을 장착하여 뛰어난 신뢰성과 출력을 제공합니다. 이 엔진은 헬리콥터의 약 백칠십 노트의 순항 속도와 장거리 작전이 가능한 항속거리를 부여합니다. 이를 통해 시호크는 넓은 바다를 장시간 순찰하며 잠수함을 추적하고 대수상전 임무를 수행하거나 심지어 가장 극한의 환경에서도 탐색 및 구조 임무를 완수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엔진 출력, 첨단 항전 장비, 스텔스 지향형 설계가 결합되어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헬리콥터 중 하나로 자리매김합니다. 조종석 내부에 들어가 보면 왜 조종사들이 시호크를 하늘 위의 지휘센터라고 부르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최첨단 디지털 항전 장비, glass cockpit 디스플레이, 통합 전술 임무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조종사는 항법, 레이더, 소나, 무기 시스템에 대한 실시간 데이터를 제공하는 다기능 디스플레이와 마주합니다. 내부 전면 view는 마치 미래 전투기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주며 모든 요소가 상황 인식을 최적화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조종간에서부터 스로틀과 임무 콘솔까지 모든 것이 정밀성을 위해 간소화되어 있으며 이는 조종사들에게 순간적인 판단에서도 확실한 우위를 제공합니다. 조종석 후방에서 바라보는 내부 view도 그에 못지않게 인상적입니다. 조종석 뒤에서는 두 개의 좌석과 함께 승무원이 조작할 수 있는 정보체계의 깊이를 엿볼 수 있습니다. 각 화면은 소나 판독, 표적 획득, 통신 업데이트 등의 전술 데이터를 밝게 표시합니다. 콕핏 창문은 자연광을 쏟아내지만 진정한 미래적 분위기를 만드는 것은 바로 계기판에서 흘러나오는 빛입니다. 이는 마치 해군 항공의 미래로 들어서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하며 모든 움직임이 계산되고 모든 임무가 최첨단 기술로 뒷받침되는 세계를 보여줍니다. 물론 시호크는 조종석 그 이상의 존재입니다. 그 임무 수행 능력이 바로 잠수함 킬러라는 명성을 얻은 이유입니다. 첨단 소나 시스템, 어뢰, 대함 미사일을 탑재한 이천이십육 년형 시호크는 위협을 정밀하게 탐지하고 추적하며 교전할 수 있습니다. 소노부이를 전개하거나 침하식 소나를 활용하여 적 잠수함을 정확하게 사냥하는 능력은 그야말로 포식자의 움직임과 같습니다. 또한 시호크는 다재다능하여 임무 전환이 매우 용이합니다. 대잠전에서 구조 임무, 병력 수송, 인도적 지원까지 상황에 맞게 즉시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습니다. 활주로에 서 있는 전면 view에서 시호크는 넓게 펼쳐진 로터 블레이드와 앞으로 향한 공기역학적 동체를 통해 대담하고 위엄있는 인상을 줍니다. 후방 view에서는 테일 로터, 안정판, 배기구가 강조되며 단순한 미학이 아니라 혹독한 환경에서도 성능을 발휘하도록 설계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전측면 view에서는 유려한 공기역학적 라인이 눈에 띄며 형태와 기능의 융합이 완벽하게 드러납니다. 후측면 view에서는 꼬리 부분의 강인한 구조와 강력한 힘이 한눈에 느껴집니다. 어떤 각도에서 보더라도 힘과 기술, 그리고 목적성이 담겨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시호크를 더욱 흥미롭게 만드는 것은 전통과 혁신의 결합입니다. 시호크는 수십 년간 전투와 평화작전에서 그 능력을 입증했지만 이번 세대는 현대 전쟁의 새로운 도전에 대비해 제작되었습니다.
사이버 회복력, 전자전 대응 체계, 에이아이 지원 위협 탐지 시스템을 갖춘 시호크는 변화하는 전장에서 살아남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새로운 도색과 최첨단 업그레이드가 더해져 이천이십육 년형 시호크는 단순한 항공기가 아니라 하늘과 바다를 지배하는 선원 그 자체입니다. 애호가들에게 이 기체는 단순한 군사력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이는 첨단 공학과 설계가 결합해 얼마나 정교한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mh 육십 R 시호크는 강력한 기계적 힘, 디지털 혁신, 세련된 전술적 디자인이 융합된 결과물입니다. 활주로에서 대낮에 빛을 받으며 조종석 내부에서 미래 전술을 체험하며 바다 위에서 잠수함을 사냥하는 장면 어디에서든 이 헬리콥터는 세계에서 가장 인상적인 기계 중 하나로 빛납니다. 이렇게 해서 새로운 투톤 그레이와 블루 색상의 이천이십육 년형 mh 육십 R 시호크를 만나봤습니다. 해군력을 새롭게 정의하며 항공기술의 한계를 뛰어넘는 헬리콥터입니다. 빠르고 강력하며 다재다능하고 미래적인 시스템으로 무장한